페페코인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페페코인 굉장히 이슈가 있었어요. 낮은 가격의 최저점이죠. 최저점인데 이제 이 최저점을 깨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올라갔고 저도 이 사월, 사월 전에 엄청나게 이제 상승의 시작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요 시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삼월 말에는 제가 이렇게 매, 매도 구간이라고 생각했던 이 구간을 지나갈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상승장이에요. 상승장이기 때문에 이 추세를 거스르지 않고 홀딩을 해서 계속해서 올려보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요 나는 여기에서 매도하고 스톱할래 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매도를 하셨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페페가 다시 낮아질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왕 진행하실 거면 매도보다는 매도 여기에서 매도보다는 하실 거면 부분 매도가 가장 적당하고 분할해서 하는 거가 가장 적당하고 안 그러면은 이제 추가 매수, 오히려 추가 매수를 통해서 요게 더 상승할 거라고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페페 밈코인 불황 속에 나홀로 팔 퍼센트 급등을 했다라는 게 삼월 십팔일 날짜 기사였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 여기 보시면은 십팔 일이 이때거든요. 이때인데 요 하락을 음봉으로 전환되긴 했지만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예요. 왔다 갔다 했고 다음에 다시 양봉 받아서 올랐다가 그만큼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아주 건강하게 이뤄졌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식은, 어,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된 거죠. 자, 그리고 밈코인이 다시 뜬다라고 유명 트레이더가 봉크랑 페페를 주목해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페는 더욱더 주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페페가 바닥권에 있는 것 같다라고 했고 비티씨가 급등하면서 강력한 반응이 온다라고 하네요. 저도 그렇게 크게 다른 의견은 아닌데 그래도 굉장히 이게 완전 뻥 하고 뜰 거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페페코인이 이제 역대급 강세장이 오면서 최대 사십 대까지 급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요게 사십 대 정도 급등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문자 페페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사십 대 급등할 수 있는 이런 자리 어떤 식으로 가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문자로 페페라고 보내주시면 되세요. 페페 두 글자 보내주시면 요런 급등 나오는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페페코인 토, 초기 투자자가 이제 삼천 달러를 투자해서 사천육백만 달러를 수익 만들어낸 사례가 있습니다. 약 가격으로 따지면은 삼천백만 원대고요. 그리고 어, 사백, 지금 현재 가격으로는 한 사백사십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익으로 본 게 이제 육백칠십오억 원이 되겠는데요. 사백오십만 원으로, 사백오십만 원으로 육백칠십오억 원을 만든 셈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페페코인은 어, 기적의 코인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안-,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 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